거제도에서 첫 끼를 벚꽃으로 결정했어요. 엄청 유명하던데.
네, 그렇죠.
아저 두 개.
네.
전복 살아있네.
고기는 꼬도 드실.
거제 거제 카페에 도착했어요. 외관이 엄청 크고 예뻐요. 자기야. 야.
네, 할- 할인하고 있어요. 저희 와플이 십일월 달에 추가가 돼가지고.
아, <laughs> 다리 걸렸어. 안녕. <laughs> 맴맴 식구들이래. 안녕. <laughs>
<laughs> 어, 얘가.
안녕. 안녕.
여기도 하나 올릴까?
그니까. 야, 거기 있던 걸 해도 돼?
아니, 아니, 여긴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세워놓은 거 아니야.
소원 빌고.
우리 잘 살게 해주세요.
네. 오. <laughs> 어. 하지만 우리는 식혜를 먹을 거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 잘 지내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땅굴 화살표 있어요. 이거 보고 가셔야 됩니다. 이쪽 길로.
야, 그렇게 엄청 힘드냐?
<laughs>
가가.
으악! 으악! 줄돔이랑 옆에 건 뭐예요?
어?
옆에 건 조그만 건 뭐예요?
아, 내랑 같은 줄돔인데 조금 작은 거 하나 더 들어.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이거라고.
<laughs>
어, 그렇게 찍으니까 완전
너무 귀여워요.
술장사다, 술상자.
진짜 귀엽다. 줄돔 자연산입니다. 윤기가 반질반질.
사장님 초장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아니, 아니.
어, 아니에요.
어.
음. 음. 방금 잡은
돈, 줄돔.
줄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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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꼬들꼬들해. 그지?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음.
우리는
아.
<laughs>
아. 살이 더 잘 나와요? <laughs> 여쭤보기.
아, 우리는 바리바리 광어다.
음. 진짜 우리는
피스 피스.
아, 정말로도 이게 식감이 좋은 것 같아. 오해인가?
아, 좀 다른 것 같은데.
아, 좀 다르긴 한, 맞아. 좀 더 그건 뭐지? 기름진 느낌 맛이.
아니 그 이엔아이는 지금 뭐 예전에 그 셀 있던데 그 자리가 백평이 어느 정도
음.
어, 그래도 크네. 그리고 선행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데?
음. 아, 와서. 자기도 많이 찍혔어. 아까 많이 찍혔어.
와, 그래 맞나? 아무 좀 경쟁이네.
야, 아재 그 훨씬 센데? 어제도 그 그것도 어제 아재
아,
집주인이.
한가타다 했잖아.
음, 난 어제 너무 맛있었어. 오랜만에 이런 맛을 느껴봤어.
와, 그 정도라고? 와, 진짜?
그러니까 양념은 좀 더 맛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나는 옛날에는 맨날 방아잎 들어간 아구찜만 먹었었나 봐, 내 생각에. 그러니까 뭔가 항상 부족하다 생각했나 봐, 아구찜이.
와,
근데 어저께 먹으니까 어, 어 이건 제대로다. 약간 이런 생각했거든. 그게 내가 그 입맛에 맞춰져 버렸네. 옛날 애기 때. 엄마가 맨날 그렇게 하니까.
나는 어, 어, 나는 지금까지 먹은 아구찜 중에 최악이었네.
그래 버렸어. 아예 먹지 않고 먹다.
현재는 우리나라 그래
이거 밥도 자기가 한 그릇을 다 먹고 좀 더 먹어도 모자란데 반 그릇 먹었나?
현재는 경남에너지인가 뭔가.
내가 거의 뭐 아구찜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데 역시 이거는 아닐 것 같아.
음. 자기랑 부부싸움 하면 그렇게 난다더라.
대학교를 바로 바로 올라간다.
딱 나왔습니다.
와, 맛있을 것 같더라.
갓 태어날 맛있어.
여기 가게가, 그치?
색깔 지렸다.
지렸다.
그래서 예전에 그 서울 쓰던데 그쪽이네.
김, 김치도 좀 먹어. 응. 일단 먹고 볼까?
맛있어.
안 가면
아, 진짜 맛있다. 아, 역시 서울이랑 차이가 안 되는구나.
진짜 진하다.
어, 진하다. 음. 음. 아,
어, 그 걸어 걸어온다.
아, 너무 맛있다.
걸어온다더라. 걸어오는데 거의 다 사람들이.
진하다.
진짜 진하다, 그치?